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직도 허경영이가 백궁에서 왔냐 안 왔냐 이걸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천벌을 면치 못해. 정말 내가 기회를, 이 젊은이는, 이 젊은이는 처음 왔어. 처음 왔고 내가 여러분한테 레벨을 줬어. 지금도 체크되고 있어. 지금도 이 사물이 지능이 백억인 걸 아는 자는 지구에 단 한 명도 없어. 저 과학자들, 미국의 과학자 아무도 모르고 있어. 그래서 그냥 물질로 대하고 있어. 물질은 마구잡이로 쓰면 된다. 이런 자본주의 문화를 가지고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자연이 무단히 훼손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풍요는 잘못된 풍요야. 자연과 사물과 대화를 하는 풍요로 바뀌어야 돼. 맞아, 맞아. 에? 그러니까 우리가 뭐를 할 때는 자연과 대화가 되는 그런 교육 시스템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물질은 아무도 모르는 애들이야. 이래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장만 안 보면 회사 쓰레기를 아무데나 던져버릴 수 있어. 그러면 그 휴지가 그 사람을 기억하겠어, 안 하겠어? 자기가 휴지 한 장 쓰다가 잘못됐네. 꾸게꾸게 해가지고 쓰레기통에 뭐 그냥 아무데나 팍 던져버렸다. 그 사람 부자 되기는 다 틀려버려. 그 쓰레기가 죽을 때까지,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저주를 내려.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이름, 생년월일 모든 걸 다 알아. 그래 그 사람이 돈만 생기려고 그러면 다 뺏어버려. 그 쓰레기 한 장이, 그 휴지 한 장이 평생 그 사람을 괴롭혀. 그게 바로 귀신이에요. 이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가 귀신일이라니까. 이거 보고 야, 이 새끼야 이렇게 욕을 하면은 평생 이게 그 사람한테 복수를 하는 거야. 왜 이게 죽나? 안 죽어요. 계속 쓰레기통에 묻혀가지고도 그 자식, 그 아까 그 옛날에 내한테 욕한 놈, 이거 복수를 하고 있는 거야. 거짓말 같죠? 응? 그 부자들 잘 보세요. 헌종이 있으면 데려가지고 보관해놔. 어디 쓸 데가 있을 거라고. 그리고 뭐 돈이 있으면 싹 데려가지고 깨끗이 보관해. 부자들이 푼돈을 그렇게 아껴. 그 돈을 볼 때 신을 보듯이 봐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겠어, 안 되겠어? 돈이 그 사람 손을 거쳐나간 돈이 막 그 사람 부자 되라고 기도를 맨날 한다니까요. 맞아, 맞아. 이해가죠? 그 여러분들은 복 짓는 걸 몰라요. 그 금덩어리 밭이야. 지금 눈에 보이는 이게 전부 금덩어리들이야. 이것들한테 잘 보여야 돼. 그러니까 옛날 어머니들이 바위에 가서 막 우리 아들 잘 되게 기도. 그럼 백 퍼센트 들어먹어. 백 퍼센트 들어먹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 자연이 지능이 백억이야. 그 바위돌이 물 떠나고 기도했죠? 옛날 어머니들이 백 퍼센트 맥히는 거야. 맞아, 맞아. 신이 그걸 들어, 안 들어?
내가 다 알게 돼? 모르게 돼? 백궁에 다 들어와요. 저 사람은 바위를 보고 삼 년간 기도를 했다. 저 사람은 물을 떠났고 맨날 아침 저녁 기도했다. 기도 올라가 안 올라가? 다 있어요. 다. 왜? 그 물이나 그릇이 지능이 백억이라 그 사람 하는 말을 하나도 안 틀리고 다 전해. 또 영상으로 찍어서 전해. 그 얘들이 영상 찍고 있는 거 모르죠? 지금 우리가 강의하고 있는 거 이 나무들이 다 찍어가지고 보내줘. 얼마나 신기해요? 소리도 다 보내줘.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종이 한 장도 갈시하면 되나 안 되나? 그거 한 장도 아낀 집안은 부자로 살아요. 가만히 보세요. 근데 막 낭비해버리고 막 갖다 날려버리고 막 갖다 쓰레기 길바닥에 던져버리고 이런 사람요, 차 타고 가다가 쓰레기 비닐봉투 문 열고 아무도 없으니까 던져버리고 이런 사람 부자 된 사람 없어요. 알겠죠? 그 쓰레기가 그 사람을, 그 페트병 하나가 그 사람을 영원히 저주를 내려. 야, 우리를 갖다가 써먹고 길바닥에 버려. 저런 나쁜 자식. 페트병이 저주를 내리는데 감당할 수 없는 저주가 들어와. 우리 인체로. 내 말 이해갑니까? 그래서 복을 진 사람은 벌써 남이 안 볼 때 쓰레기 하나 버리는 데부터 복을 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행동이 다르고 얼굴 피부가 다르고 얼굴 모습이 다르고 잘생기고, 쓰레기를 곱게 버린 사람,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린 사람 차이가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 생명을 죽인 사람은 어떻겠어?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는 순간에 옛날에 버린 쓰레기 이제 없어져 안 없어져? 다 없어져. 옛날에 애기 뗀 거, 개구리 잡아먹은 거, 뭐 개미 밟아 죽인 거, 뭐 뱃속에 애기 열대 명 뗀 거 다 백지로 돌아가. 깨끗하게 여러분들 축복받은 사람은 깨끗해졌죠? 알겠죠? 축복받은 사람 다 깨끗해졌죠? 이 친구는 오늘 나한테 왔기 때문에 앞에 나와서 증언을 해주기 때문에 축복을 빼지 않고 축복을 그대로 줘버리겠어요. <laughs> 알았죠? 자, 마이크도 지능이 백억, 이것도 지능이 백억. 이제 알겠죠? 어, 지능이, 그대 핸드폰도 지능이 백억. 맞아, 맞아. 이 옷도 지능이 백억. 그죠? 네. 자, 지능이 백억 보자. 자, 옷 만져봐요. 이 친구 축복 들어갔죠? 떨어져, 안 떨어져? 옷에서만 축복이 나가라. 옷이 알아들어, 안 알아들어? 옷은 그러면 이 옷만 나갔나? 바지 만져봐.
다 나갔죠? 맞아, 맞아. 분리해서 축복을 다 뺄 수가 있어요. 다 넣을 수도 있고, 여기 마스크만 축복을 빼버릴게. 바지, 옷은 축복 들어가라. 옷 만져요. 들어갔죠? 네. 강, 이건 뗄 수가 없어요. 마스크는 축복을 빼버렸어. 만져봐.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부분적으로 한다면. 자, 마스크는 축복이 들어가고 옷은 축복 빠져라. 마스크, 마스크 잡아야죠. 마스크는 축복이 들어가고. 들어갔죠? 네. 옷은 축복 빠져라 그랬지? 반대가 됐죠? 어. 이제 다 축복이 다 들어가 버려라. 다 들어갔죠? 그러면 이 축복이 내 말만 듣지 여러분 말을 안 들어. 이 사물이 허경영 말 외에는 반응해 주진 않아. 그러나 여러분들이 사물에게 그런 식으로 대해주면 저 사물이 바로 신이, 신의 분신이구나. 이렇게 알면은 여러분들은 복을 받는다 이 말이야. 음, 이 사람이 자기 옷에 축복이 들어가라고 아무리 축복 빠지라고 한번 해봐.
축복 빠져라.
빠집니까? 빠져요? 축복 빠지라고 고사를 몇천 년 지내도 안 빠져. 근데 내가 이래 버리면 빠져버려. 그래 안 그래? 이래 버리면 들어가 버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는 이 사물이 알아듣나 못 알아듣나? 알아듣는데 반응만 안 해줘. 이제 이해가죠? 어, 이 사람의 행동만 쳐다보고 있지 거기에 반응을 해주나 안 해주나? 안 해줘. 오직 신, 자기의 주인, 그 자에게만 즉각 즉각 반응해. 자, 모든 몸은 축복이 들어갔는데 요 줄만 축복이 들어가지 말아라. 잡아봐. 힘줘. 있어요? 없죠? 자, 모든 건 다 없어지고 줄만 축복이 들어가라. 들어갔죠? 몸 만져봐. 반대가 됐죠? 네. 이거를 마음대로 넣었다 뺐다 하는 것은 자연과 내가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인류가, 인류가 생긴 이래 이런 자가 한 번 온 적이 있나? 없어요. 어디 백궁의 에너지 여러분에게 레벨을 넣어주고, 자, 이 친구 레벨 한번 볼까요? 레벨, 레벨 힘주세요.
레벨,
레벨 제로죠. 레벨 제로.
레벨 제로.
<laughs> 레벨 없죠? 맞죠? 네. 이게 인간이야. 이런 인간들이 여러분들이었어. 근데 내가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줬죠? 축복 주기 전에 레벨을 줬죠? 레벨을 먼저 줬죠? 여러분 레벨이 무무야. 구십구 퍼센트가 지금 무무가 됐어. 많이 올라갔죠? 근데 이 친구 레벨이 제로야.
맞죠? 레벨 일 그래요.
레벨 일.
이렇게 행사에 왔는데도 없죠? 일. 일 없죠? 자, 허경영 열 번만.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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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레벨 백 조.
레벨 백조.
떨어져 안 떨어져? 아침 새벽에 저 내 잔디밭 있죠? 저 위에 본강 하늘궁 본궁 진료하는 자리, 거기서 누가 허경영을 막 계속 불러 제껴. 여기까지 들려. 그래서 나 잠을 깼어. 하도 허경영 불러서 새벽에 일어나서 그거 부르는데 그 사람이 되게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남들 없는데 산에 가서 그냥 허경영을 불러 제끼는데 그 사람의 모든 조상서부터 그 후손들이 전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열 번만 불렀는데 레벨이 얼마요? 어? 백무. 백무, 무가 억조경 해자양 구간 정제극 항하라 불무, 이 동그라미 구십팔 개가 백 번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죠? 제로에서 백무가 돼서 백무, 백일무 그래봐.
백일무.
백일무, 백무 해봐.
백무.
안 떨어지죠?
네.
백일무.
백일무.
딱 열 번 부르면 백무가 돼. 대단하지 않아요? 네, 여러분 선거운동 안 할까 봐서 내가 요거 안 가르쳐 줬었어. 선거 끝나고 가르쳐 줬죠? 아, 여러분들이 예배를 막 백, 예배를, 예배를 막 백만, 이백만, 오백만 막 올라갔죠? 가만히 놔뒀어. 열심히 올리게. 그죠? 열심히 돌리니까 여러분들이 전부 무무가 돼버렸어. 무한대가 무한대가 돼버렸다니까. 맞죠? 그래서 우리 젊은이는 지금 레벨이 백무야. 앞으로 열심히 하면 계속 올라가. 이백무, 삼백무, 사백무 계속 올라가야 돼. 알겠죠? 허경영 자주 불러야 되겠지? 그래서 이 젊은이가 여기 왔다는 데 대해서 박수! 음. 어. 어떻게 오게 됐노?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유튜브 보고 와서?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젊은이를 가만 봐봐. 아주 착실한 사람 같아 보이지? 꼭 이런 사람이 수술을 하면, 의사가 돼서 수술하면 자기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지? 누워 있어도. 누워서 의사 얼굴을 한번 보거든. 사람들이 수술을 하기 전에 의사가 뭐, 뭐 이상하게 생겨서 겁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 사람 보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려낼 것 같아 보이지? 좋은 인상이야. 이 사람의 인상은 looks 아주 좋아요. 그죠? 그러면 인상도 impression도 좋죠? First impression, 첫 번째 바라볼 때 나와. 처음 탁 볼 때 저 사람이 나를 평생 괴롭힐 남편인가 아닌가, 처음에 연애할 때 얼굴 탁 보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그걸 잘 못 봐요. First impression, 요 나오죠 impression. 그 다음에 표정, expression, expression. 이 친구 표정 이리 와, 마스크 벗어봐요. 이 친구는 혈액형이 A형 아니면 B형이 A형이죠. 그럼 내가 왜 혈액형을 알아낼까? 이 친구는 혈액형이 A형일 수밖에 없는 expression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을 탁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이런 성격이구나, 이건 A형이구나. 그게 아닐 경우는 B형이야, 이 친구가. 그럼 내가 알아내, 안 알아내? 난 이 친구 처음 봤거든. 그러니까 여러분은 looks만 보면 그걸 몰라. 뭐 사람이구나, 젊은이구나, 이거야. 맞아, 맞아. 그런데 인상을 딱 impression을 보면은 그 사람 혈액형이 보여. 거기다 마지막 표정 expression을 딱 봐버리면 혈액형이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얼굴이 굉장히 중요하죠. 응? 왜 이 사람이 혈액형이 내 눈에 보이냐 하면은 이 사람의 표정에서 나와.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을 함부로 보면 되나 안 되나? 하늘궁 땅, 세계에서 인류를 완전히 세계 통일하기 위해 만들어진 땅이야, 여기에. 알겠죠? 음. 여기는 미국의 대사관, 러시아 대사관이 있는 자리보다 수천억 배 좋은 자리야. 여기는 하늘나라 백궁에, 백궁의 대사관이 있는 자리야. 맞아, 맞아요. 지구의 백궁이 여기입니다. 맞죠? 어, 우리 이 젊은이가 오늘 나와서 축복을 받고, 알겠죠? 또 뭘 받아가? 레벨 받아갔죠? 그거는 백궁에 들어가는 사람만 레벨이 계산되는 거야. 레벨 받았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 신인을 만날 상을 가지고 있는 거야. 젊은 나이에 신인과 상면한다 이 말이야. 어? 맞아, 맞아. 이 친구가 지금 뭐가 뭔지 몰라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미 축복이 들어가고 성령이 들어가고 또 뭐가 들어갔냐? 은사.
은총 두 개가 다 들어갔어. 뭐 또 뭐가 들어갔어요? 성령 들어갔죠? 그러면 이 친구가 관상이 좋아야 돼, 안 좋아야 돼? 거기 또 뭐가 들어가? 레벨이 들어갔어요. 에? 그죠? 그러면은 은사와 은총과 성령과 레벨이 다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 친구 관상이 좋아야 돼, 안 좋아야 돼? 좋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하고 예정됐나? 우연히 여기 앉아있다가 내가 강의하다가 나한테 불려나오게 됩니다. 맞죠? 정혜원도 가입해서?
네, 아 지금
어, 오늘 가입해. 어, 조금 전에 어, 정혜원 가입하려고.
어, 네, 하려고 합니다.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착하죠? 어, 들어가요. 어, 이제, 이제는 초능력자, 저, 저, 초인이 돼버렸어. 이걸 다 가졌으니까. 은사는 뭐죠? 이 친구는 앞으로 좋은 자리에 올라간 은사를 내가 줘버렸어. 알겠죠? 은사는 은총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은사가 없다는 건 좋은 직업이 없는 자들이야. 하늘에서 준 직업이 천직이잖아. 그 좋은 천직을 부여받아 버렸어. 알았죠? 내가 여러분 자녀들에게 내가 은사를, 은총을 주고 저 축복을 주고 은사를 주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축복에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녀한테 축복 주면 얼마나 좋아. 여기에 들어있어 은사와 은총이 들어있는 거야. 요 세 가지가 축복 주는 사이에 동시에 들어가. 성령, 은사, 은총 다 들어가요. 그 축복 안에. 좋아 안 좋아요? 이런 강의를 해준 사람이 지구상에 있었나? 이런 걸 직접 주는 사람이 지구에 있었나? 지구에서 백궁의 레벨을 올려주는 사람이 있었나? 자기 하기에 따라서 레벨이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오는 법은 없어. 이 친구에게 백무라는 레벨이 밑으로 내려갈까? 없어. 아무도 못 뺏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죽으면 무조건 백궁에 가서 이 친구는 오백궁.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천국 중에 제일 좋은 천국, 거기에 가는 사람으로 오늘 결정이 됐어. 축하해. 대한민국 젊은이가 일요일 날 다른 데 얼마든지 놀러 갈 때가 천지만지야. 맞아, 맞아요. 피씨방도 있고 뭐 수영장도 있고 천지만지인데 허경영 만나러 하늘궁을 왔다.
이 친구야말로 명당자리를 찾아온 거야. <laughs> 들어가요. 들어가요. 휴대폰까지. 그 휴대폰도 축복이 들어갔어. 자, 앞으로 친구들 만나면 아픈 애가 있을 때 휴대폰을 대주면 나와버려. 그리고 그 휴대폰은 잊어버리면 또 새로 사면은 학생이 사는 거는 뭐든지 축복이 돼버려. 학생이 학교에서 물이 묻어서 수도꼭지를 털었잖아. 그럼 그 물이 축복이 돼버려. 그럼 학생은 뭐든지 만지는 것마다 축복으로 바뀌어. 알았죠? 옛날에는 학생이 라면을 먹으면 몸에 나빴는데 지금은 라면을 먹어도 축복으로 바뀌어. 나쁜 거는 몸에 나가버려. 알았지? 그러니까 은사와 은총과 성령과 레벨과 축복을 이 친구가 오늘 받아갔어. 알죠? 그러니까 이렇게 금덩어리가 묻혀있는 이 하늘궁 땅을 모르고 여기 왔다가 내 욕이나 하고 뒷구멍에서 흉이나 보고 이런 사람 여러분 가까이 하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그들이 몰라요. 그들이 나중에 목숨이 까딱까딱하거나 위기에 처하면 내 생각이 날 거야. 알겠죠? 그때 나중에 그들이 처한 입장이 안 좋아질 때 내 생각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어. 알겠죠? 음, 와서 용서를 기하고 사정을 한다면 또 모를 일이지만은, 알겠습니까? 그거는 아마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거야. 어, 백궁에서는 한번 체크되면은 내가 여러분들이 지금 내 앞에서 강의를 듣고 계속 회원으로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계속 내가 봐주잖아. 그죠? 그러나 그런 식으로 나를 음해한 기록이 많은 사람들은 구제가 안 되겠죠? 음, 왜? 처리할 수밖에 없는 심판의 때가 오고 있다는 거. 알겠죠? 음. 내가 너무 이야기를 길게 했나?